이게 대파 그건가 봐. 세 개 들어있는 거.
이거?
아니, 그 위에.
이거?
어.
오빠 뭐 줄까?
오빠 대파 아니 그냥 기본으로 하나 조지지 뭐.
어, 기본 하나 어, 너무 뜨거운데?
괜찮아.
아니, 너무 뜨거워.
아, 자기가 못 드겠다고?
아니, 너무 뜨겁다니까? 아니야, 오빠 못 먹어.
아이, 왜 못 먹어 남자가. 자, 먹는다.
뜨거워. 저쪽에도 있어. 와, 날씨 찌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승아 이거 봐. 어머머머머머. 우리가 당근 먹네? 안 먹네?
뭐야?
빽! 우와, 얘 누구야? 우와, 아빠가 먹이 준다. 우와, 엄청 빨리 먹어. 너무 많이 주지 마.
저게.
승아 보고.
앉아.
아, 승아 보고 절대 못 주겠지?
앉아.
뭘 앉아.
안녕.
승아 표정 어때?
승아 봐봐.
우와.
이빨 봤어?
우와, 얘 누구야?
별로 신기한다.
응. 안녕. 와, 승아 얘 누구야?
야, 야,
어머머머머, 어머, 얘 놀랐어. <laughs> 승아 놀랐어.
너 이거.
와, 얘는 뭐야? 아, 귀여워. 이거 내미는 거 봐봐, 오빠.
어머나. 승아 피그. <laughs> 승아 피그. 너 당첨.
아니, 뺏겼어. 아니, 뺏겼어. 아, 뺏겼어.
장수 동네에 있습니다. 네.
응? 승아 넋 놓고 봐요?
돼지인가 봐.
돼지인가 보다. 승아 돼지인가 봐.
어머머머.
어.
더워서 그런가 봐.
네, 또 보니까 안 하는 게.
어머. 저 안에 더 있어.
두 마리입니다.
<clears throat> 일로 가까이 와봐.
어머머머. 흑돼지네?
얘 줘, 얘.
얘?
어.
돼지 냄새 난다.
어.
징그러. <laughs>
<laughs> 안영미다.
너무 닮았는데?
<laughs> 안영미다.
그지? 너무 닮았지? 왜 안 먹어? 너네 당근 안 먹니?
얘 왜 이렇게 유세윤스럽냐?
아, 무서워, 무서워. 오빠 주라. 무서워.
오빠 주라고?
어. 나 무서워.
무섭다고? 아, 두 개밖에 없는데? 화내는 거 아니야?
하나씩 줘. 하나씩 줘.
응. 얘 눈이 엄청 커.
응.
튀어나왔네, 눈이. 미안한데 넌 그만이야. 이빨이, <laughs>
<laughs> 너 왜 이렇게 사람처럼 생겼냐?
이빨이. 그래, 너 줄까? 아니, 하얀 거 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거 온다, 온다, 온다.
어, 하얀 거 먹으라. 일로 와. 너 아니야. 응. 어, 자기 거 아닌 거 아나 봐.
준준?
저 양보하네. 응.
아이치!
우리 많이
아. 다 나온다, 애들.
물 먹으러 나온다.
응. 왜 이렇게 말랐지? <laughs> 목이.
언제 꺼냈는데 고치 또 뛰어갔더라.
응. 기운이 없어. 한라봉. 그럴까? 뭔데? 뭐. 야, 우리 선글라스 어딨지?
아, 너무 좋아.
할머니가 사준 꽃가옷인데 그치? 응? 이쁜데 그치? 내년에도 입을 수 있겠다. 표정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승아 없다. 승아 까꿍. 승아 없다. 승아 까꿍. 승아 없다. 승아 까꿍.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아이 예뻐. 아이 예뻐. <laughs> 지렸다. 국물 색깔 보이시죠, 여러분?
자꾸 그렇게 셀프 카메라처럼 하지 말라고. 옛날 진행 방식처럼 하지 말라고.
아유. 여기 바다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오, 대박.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너도 물고 있어? 오, 노래 나오고 있어.
우와.
야, 눌러.
알았어.
오늘 마음껏 그냥 다 놀아잉?
이리 오세요.
니 여기 떨어.
박승아, 이리 오세요. 박승아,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되고 일로 오시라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슈!
제주 밤바다 승아 바다 처음 보지요. 표정 어때? 아무 표정 안 줘? 바다! 승아야 바다! 바다야! 어떤데? 어떤데? 파도 소리야. 여기 많다, 모자.
아, 거기서 살 걸 그랬다.
그지?
응.
근데 여기 애기 두 번
피자집 와서 세상 신나 보이네.
면도도 안 했어. And 타바스코. Top secret 소스라고 합니다.
헐, A12. 치즈랑 면이 하나가 될 때까지 섞으래.
섞어줘.
오빠가?
응.
그건 잘 한번 먹어봐.
아니, 섞어서 먹을래.
이제모. 이제모. 여기 보시면요, 햄 반을 시켰거든요. 햄 반. 지렸죠? 성아 좀 까매졌는데? <laughs> 집에 갈 생각하니까 지금 신나죠? 내 비행기 밥 다 먹기 전에.
천천히 먹겠다.
뭐야?